사람들의 진짜 궁금증
약먹을 시간 댓글을 함께 풀어보는 시간.
똑똑똑 답해주세요.
이번 똑답 시간의 주제는 여성청결제입니다.
안녕하세요. 약 먹을 시간의 멧쭈 네, 세 번째 똑답 시간인데요.
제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성청결제에 대한 질문을 다뤄보려고 해요. 요즘 Y존 케어로 많은 제품들이 나오고 있죠?
네, 그런데 여성청결제에 대한 정확한 사용법을 모르는 분들이 많은 것 같고 질세정제와 구분하지 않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여성청결제는 약국에서도 많이 취급하는 품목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번 똑답 시간을 통해서 여성청결제와 질세정제의 구분부터 올바른 사용법까지 이 약사님들이 약국에서 상담하실 때 도움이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똑띠분의 질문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 질문, 어, 여성청결제 질환에 사용해도 되나요?
아, 이 여성청결제의 사용법에 대한 질문을 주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여성청결제는 질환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네, 이유를 말씀드리기 전에 여성청결제가 무엇인지 정확히 정리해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약국에서 파는 질세정제 약과 혼동해서 쓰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맞아요. 이 여성청결제는 화장품으로 분류되고 다른 말로 외음부 세정제라고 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외음부, 이 질 바깥 부분을 세정하도록 하는 용도죠. 그러니까 즉 여성청결제는 질 안에 사용하는 제품이 아니고요. 이 질세정제는 희석된 용액으로 질 내부와 바깥을 세척하고 소독해서 이 균을 없애는 기능으로 질염의 치료와 예방을 위한 일반 의약품으로 사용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질세정제는 질 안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예전에는 여성 청결제 분류가 의약외품이었거든요. 의약외품은 식약처의 심사와 허가를 받은 후 판매해야 되는 등 그런 까다로운 규제를 받는 반면에 화장품법을 적용해 받는 이런 일반 화장품은 간단한 신고만으로 제품을 판매할 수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화장품 업계는 데오드란트와 그리고 여성 청결제 등에 대해서 안전상 큰 문제가 없고 그리고 해외에서도 화장품으로 관리하고 있다면서 이들에 대한 규제를 완화해 줄 것을 요청해서 이천십 년에 이제 화장품으로 변경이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최근 들어서 Y존 케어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또 시장이 확대되고 제품들도 많이 다양해졌죠.
그리고 이 Y존케어 제품으로 한 가지가 더 있잖아요. 바로 이 질 안에 삽입해서 정제수를 이용해 씻어내는 질 세정기 제품도 있어요. 이 대표적인 제품으로 세페가 있는데요. 이거는 의료기기로 분류되고 역시나 외음부를 세정하는 여성 청결제와는 또 다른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Y존 제품들이 다양한 만큼 약사님들께서 여성 청결제, 질세정제, 그리고 질세정기를 잘 구분해서 이렇게 복약 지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똑띠분 질문 한번 해볼까요?
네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여성 청결제 대신에 비누나 바디워시를 쓰면 안 되나요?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네, 사실 질과 외음부를 포함한 여성의 생식기는 피에이치가 사에서 오 사이의 그런 약산성 환경을 띠고 있는데요. 나쁜 균이 증식하지 못하도록 이제 좋은 균들이 젖산과 항균 물질을 만들어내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제 알칼리성인 비누나 바디워시로 세정을 하면 약산성 환경을 방해하게 됩니다. 이렇게 외음부의 약산성 환경이 무너지거나 청결하지 못해서 병원균이 증식이 되면 질내로 침투해서 질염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성 청결제를 사용해서 세균 감염을 막을 수 있는 약산성 환경을 유지시켜주는 것이 좋아요. 그럼 이제 여성 청결제 외에 질내 약산성 환경 유지에 도움이 되는 그런 방법에는 어떤 게 또 더 있을까요?
바로 질 건강을 위한 유산균이 있는데요. 이 유산균은 lactic acid를 생성해서 이 적절한 약산성 환경을 유지하는 것이 주 역할이죠. 그리고 나쁜 균을 잡는 과산화수소나 박테오리신 같은 그런 향균 물질도 생성을 하고요. 그 질염이 이렇게 자주 생기는 분들은 이 예방 차원에서 꾸준히 복용을 하시면은 질 건강과 Y존 케어에 좋고요. 좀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자면 이 식약처에서 질내 유익균 증식과 그리고 유해균 억제 효과로 이 기능을 인정한 프로바이오틱스는 개별 인정형으로 두 가지 원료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는 유렉스 프로바이오틱스, 이거는 이제 락토바실러스 람노수스 지알 원과 그리고 락토바실러스 루테리 알씨 십사 조합으로 되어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릭스페타 예, 프로바이오틱스가 있는데요. 여기에는 락토바실러스 애시도필루스 지엘에이 십사와 그리고 락토바실러스 람노수스 에이치엔 공공일 조합으로 이렇게 들어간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외에 그 여성의 질에서 유래한 유산균이 들어간 제품이 있기는 하지만 여기에는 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런 기능성 원료로 인정된 것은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마저 세 번째 똑디분의 질문을 살펴볼까요?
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여성 청결제 자주 써도 괜찮을까요?
아, 이게 자주 써도 되는지를 물어보셨는데요. 이 여성 청결제는 외음부의 청결한 관리를 위한 제품이라서 이렇게 평소에 쓰셔도 되고요. 다만 사용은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면 충분해요. 그 외음부가 이렇게 청결하게 되면은 질병을 예방, 그 질염을 예방할 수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꼭 주의하실 점, 그거는 질세정제는 여성 청결제처럼 이렇게 데일리 케어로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질세정제의 주된 목적이 유해균을 잡는 소독약이기 때문에 이 데일리 케어처럼 이게 꾸준하게 쓰다 보면은 유익균도 사라지게 되죠. 그래서 즉 질염이 재발하는 이 악순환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질세정제로 이렇게 잦은 세척을 하면은 오히려 질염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질세정제는 질염 증상이 있을 때만 이렇게 쓰도록 안내해 주시고요. 평상시 Y존케어는 여성청결제로 하도록 이렇게 안내를 해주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질세정제는 소독 성분이 들어있는 세정액을 물에 희석해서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질 안과 바깥 모두 사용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질 내부를 세정제로 세척할 때 강한 압력을 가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질 안에 상처가 생기거나 자극이 될 수 있고요. 질염 증상이 있는 동안 세정액을 희석한 물에 좌욕을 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사용 후에는 깨끗한 물로 충분히 헹궈내세요.
그리고 또 사용 연령을 보면 이 여성청결제는 만 사 세 이상부터 노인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 또 임산부도 역시 사용이 가능해요. 이 임신 중에는 이 약산성 환경을 유지하고 외음부 청결을 해서 이렇게 질염을 예방하는 것이 좋겠죠. 근데 만약에 질염이 생겼을 때에는 반드시 약사나 의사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출산 이후에도 이 호르몬 변화, 그리고 회음부 절개 상처, 그리고 오로 배출 등으로 Y존케어가 되게 중요한데요. 이때도 이 여성청결제로 관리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똑답 포인트!
똑똑똑 답해주세요. 네, 여성청결제에 대한 중요한 내용을 약 먹을 시간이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짧고 간단하게 도움이 되는 복약지도 꿀팁.
첫 번째, 여성청결제는 외음부를 세정하는 클린저이다. 질안에는 사용하지 말자.
두 번째, 질내 약산성을 무너뜨리는 비누와 바디워시, Y존케어에서는 피하자.
세 번째, 여성청결제, 질세정제와 헷갈리지 말자. 의약품 질세정제는 용법에 맞게.
네 번째, 만 사 세부터 노인까지 사용 가능한 여성청결제, 임산부도 오케이.
지금까지 약 먹을 땐
약 먹을 시간 멧쭈?
제제였습니다.
똑똑똑 다음 똑답 시간에 만나요.
만나요.